예, 하이닉스 스윙 이 일차인데요. 어, 지금 현재 흘러가는 상황을 보면, 어, 장 초반에, 어, 프로그램이 강한 매도세가 나오면서 거의 이제 십만 주가 장 초반에 지금 시, 이십 분 만에 장 초반에 나왔는데요. 네, 그것을 지금 미니 체결상상, 체결창상에서 지금 그 훨씬 백육십, 체결 강도가 백육십, 그리고, 어, 어떤 강한 이제 대량 체결, 어, 형님 매도세도 강하게 나오면서 오히려 그 초반에 강한 물량들을 빠르게 받아내면서 올리고 있는, 예, 이렇게 그, 지금 이제 이렇게, 그죠? 타이밍 빠르게 올리고 잠깐 횡보했다가 다시 올리는, 예, 그런 현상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어, 요런 현상은 되게 좀 좋아 보입니다. 드디어 좀 의미 있는 반등이 좀 나와주나 라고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이미 이제 제가, 어, 앞서서 올린 영-, 영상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지금 요 상황입니다. 요 상황. 요 상황에서 요 기간 동안에 일조 칠천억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그 이걸 이제 보수적으로 절반으로 잡아도 팔만 이천오백 원이 이 일조 칠천억 원의 세력의 평단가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흘러내리는 이 동안, 이 동안에 그 금액이 많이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제 좀 그 매수 수량이랑 금액이랑 착각을 해서, 어, 조금 착오가 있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어, 이게 시월, 시월 십사일, 네, 이제 시월 십삼일이죠. 그래서 시월 십사일부터, 네, 시월 십사일부터, 어, 빠져나간 금액이 금액적으로 보면은 이천칠백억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일조 칠천억 원이 지금 여, 여기 보시면 구월 일일부터 구월 삼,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구월 한 삼일부터입니다. 네, 구월 삼일부터. 자, 구월 삼일부터, 어, 시월 십삼일까지, 시월 십삼일까지 보시면 일조 육천억 원 정도, 일조 육조 육백억 원, 거의 이제 일조 칠천억 원 정도의 이제 순매수 금액이 들어왔죠. 근데 이제 십사일부터, 자, 십사일부터, 어, 오늘까지, 예, 오늘까지 이천칠백억밖에 빠져나가지 않았는데 이 평단가 밑으로 지금 강하게 내려왔습니다. 이 평단가, 어, 보수적으로 잡아도 팔만 이천오백 원인데요. 어, 이렇게 해서 지금 강하게 지금 내려온 상태입니다. 낙폭 과대인 상태고요. 여기서 지금 오늘, 어, 일단 더 이상 기존에 있는 일조 한 사천억, 오천억 같은 일조 한 사천억 정도의 돈이 이제 남아 있는 거죠. 그 세력이 지금 이제, 어, 낙폭 과대에서 오늘 조금 이제, 예, 반등을 좀 초반에 의미 있게 주는 모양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투자자 측면에서도, 어, 이런 흐름을 보이는, 즉 이제 외국인의 강한 매도세를, 어, 외국인의 강한 매도세를, 어, 받아내고 올리는 그런 이제 세력은 기관일 수밖에 없죠. 개인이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요. 이제 기관과 관련 있는 투자사가 한국투자증권, 삼성, 신한금융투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공부 목적으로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어, 일단 현재 상황에서는 조금 더 들고 가봐도 좋지 않을까, 예, 이런 상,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제 계속해서 업황지수도 지금 좋아지고 있고요. 예, 그리고 예, 뭐 수급이나 이런 부분들은 썩 탐탁치는 않지만 오늘 이제 전체적인 장 분위기는 예, 조금 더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예, 지금 현재 시각 열두 시 칠 분이고요. 지금 제가 어떤 뭐 수익권에 있기는 한데 일단 초반에 어떤 기세 좋게 어, 받아내면서 이제 올린 거에 비해서 이때 이제 프로그램 매도세가 이제 마이너스 한 구만 정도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그거를 이제 빠르게 이렇게 받아내면서 올리고, 어, 추가 상승 나온 것까지는 좋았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 이렇게 나와준 것까지는 좋았는데 역시 이제 고점에서 좀 버티지 못하고 조금씩 흘러내리는 모습이고요. 어, 프로그램 매도세가 좀 거세지면서 어저께도 이제 프로그램 매도세가 이제 마이너스 삼십사만 주, 뭐 마이너스 육십만 주, 지금 이거 지금 이제 이제 오전장 세 시간 지난 절반 지났는데요. 벌써 이제 마이너스 삼십만 주에 육박하고 있고요. 예, 수급도 그쵸? 계속해서 이렇게 개인 매도 우위로 가면서, 어, 좋지 않게 흘러가고 있는데, 예, 오늘도 이제 프로그램 매수세가 지금 벌써 어제 근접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조금 더 보유를 하고 내일 이제 실적 발표 때 이제 하이니, 하이닉스 그 사장이 직접 이제 나와서 이번 인텔 인수설에 대한 어떤 뭐 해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제 자세한 주주들을 위해서 뭐 자세한 이제, 어, 얘기를 하겠죠. 예, 그게 이제 뭐 주가에 독이 될지 아니면 이득이 될지 독이 될지 그런 부분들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고점에서 좀 계속해서 물량이 강하게 쌓이면서, 어, 뭐 매-, 매도세가 좀 시원찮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일단 장은 오늘 너무 좋아요. 장은 너무 좋게 흘러가고 있는데 계속해서 이제 이런 상승장에, 어, 괜히 엄한 수익 매매 했다가 지금 재미를 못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음, 그냥 수익 실현을 적당하게 하고, 어, 다른 매매를 좀 노려봐야 될지, 예, 고민이 되는 시점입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프로그램 매수, 매도세가 너무 강해서, 예, 좀 재미가 좀 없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그 일봉상은 이렇게 다시금 회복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어, 이렇게 박스권에서, 박스권에서 이렇게 회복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다시 이제 팔만 천 원대를, 팔만 천백 원이 이제 고가였는데요. 다시 고가에 근, 근접하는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원하는 흐름은 음, 이 매물대를 좀 강하게 돌파하면서, 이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전일 거래량을 뚫고 그래도 한 이백, 지금 이제 이백칠십만 주, 이 전일 거래량이 이백만 주였는데요. 그래도 한 이백오십만 주는 좀 돌파를 해주면서 지금 이제 두 시간도 안 남았죠. 두 시간 정도 남았는데 이 두 시간 동안에 한 백만 주 이상이 터지면서, 어, 이 물량을 좀 강하게 소화해주면서 팔만 이천 원까지는 가는 흐름, 팔만 이천 원까지는 가는 흐름, 그래서 한 여기까지는 올라와주는 흐름, 예, 그런 흐름이 나와줘야, 예, 내일도 좀 이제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여전히 지금 이제 프로그램 매수세는 가, 가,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받고 있고요. 예, 그래서 재미없는 흐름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팔만 천 원대 다시 한번, 어, 회복을 해주면서 굵직굵직한 매수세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팔만 한 이천 원대와 이 거래량, 이전 거래량을 돌파하는 한 이백오십만 주는 넘어서는, 앞으로 이제 백만 주가 더 터져야죠. 백만 주가 좀 더 터지면서, 아, 백만 주, 그죠? 백만 주, 백만 주가 더 터지면서, 어, 마이너스 팔만 이천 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이제 내일도 실적 발표와 맞물려서 추가 상승까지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을 예상을 한번 해보고 싶고요. 만약에 이제 그러지 못하고 뭐 한 팔만 사천 원 이렇게 일 차 지지선을 깬다던가 이런 흐름이 나오게 되면, 예, 오늘은 그냥 일단은 매도 후에, 예, 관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현재 이제 두 시 칠 분이고요. 자, 지금 좀 특이사항이 이제, 아, 코스닥이 지금 연일 이제 급락이 나왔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방향을 아주 아래로 강하게 틀면서 지금 급락이 나오고 있고요. 어, 그에 반해 이제 코스피는, 코스닥은 급락이 나왔고 코스피는 그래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SK 하이닉스를 비롯해서, 어, 일단 수급도 양호하게 이제 계속해서 개선이 되면서 어, 일단은 잘 버티고는 있고요. 예, 코스닥이 이제 상승분을 강하게 반납하면서 지금 강하게 이제 눌리고 있는 게 조금 특징입니다. 예, 하이닉스는 일단은 그 이 구간을 일단 박스권에서 잘 버티고는 있고요. 과거에 이제 어, 힘없이 조금 올랐다가 힘없이 흘러내리는 그런 패턴이랑은 좀 다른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이렇게 보시면, 어, 항상 뭐 초반에 좀 상승한다 하더라도 그 상승분을 계속해서 반납하면서 일봉이 보여주고 있죠. 계속해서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데요. 어, 일단은 잘 버텨주고는 있습니다. 예, 오늘 이제 상승한 그 상승 자리에서 예, 물량 소화해주면서 잘 버티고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일단 뭐 거래량이 터지면서 팔만 천오백 원까지 예, 좀 이렇게 뚫어준다면 좋겠지만 일단은 팔만 사백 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 어, 박스권을 유지를 해준다면 이게 이제, 어, 강한 외인, 어, 매도세를 기관이 받아내고 있는 형태라서 일단 당장 내일 기관은 어느 정도, 어, 정보를 얻어서 이제 분석이 좀 끝났을 거라고 보고 일단은 내일까지는 한번 이 상황이 유지된다면, 어, 좀 보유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이제 과거에 이제 수급적으로 공부해 볼 종목들이 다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이제 제가 고른 종목이 다 이상한 종목을 골라서 이게 상승 추세에서 과도한 눌림목은 이렇게 반등을 했고요. 상승장과 연계해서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날 이제 이천억이 넘는 돈이 들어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어제 잠깐 초반에 눌리는가 싶더니 오늘 이제 또 강한 반등을 이어가고 있고요. 예, 녹십자는 어, 이때 이제 어, 강한 수급이 유입됐는데 수급을 좀 예, 상승도 많이 했지만 그에 인해서 이제 수급 강하게 이제 수급이 좀 들어왔다라고 했는데 오늘 또 이제 코로나랑 얽혀서 예, 추가 상승 십 퍼센트가 넘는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타 반도체주들도 어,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요. 오늘 이제 어쨌든, 어쨌든 추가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일단 수급적으로 짚어드린 종목들이 거의 모두 상승이 나왔는데 어, 지금 제가 유일하게 매매한 종목이 좀 상대적으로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어쨌든 예, 지금 이제 이 특이사항이 아무래도 이렇게 급락이 나온 특이사항이 조금 꺼림칙하긴 한데요. 어, 조금 더 지켜보면서 어, 조금 더 이제 지켜볼 예정이고요. 예, 뭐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는 큰 영향 없이 예, 일단은 이 고점에 대한 박스권을 좀 유지하면서 물량 소화해주면서 어, 좀 거래량 터지면서 좀 더 올라가면 좋고요. 어, 요 정도 선에서 팔만 사백 원 깨지지 않고 마무리를 하기를 좀 바라봅니다. 그래서 중간 보고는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일단 하이닉스가 아, 일단 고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이 고점을 돌파하면서 어, 여기 이제 또 거래량이 이제 요 거래량보다 이렇게 좋은 거래량들이 나오면서 지금 고점을 돌파해서 어, 제가 원했던 흐름 팔만 천오백 원을 향해서 접근하는 흐름 나오고 있고요. 예, 뭐 여전히 이제 프로그램 매수세는 계속해서 아래를 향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받아내면서 이렇게, 어, 고점을 향해 가고 있다는 게 굉장히 이제 유의, 제가 원하는 흐름이죠. 그러면 이제 내일까지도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그 거래원 입체 분석 쪽에 보시면 이제 C, 씨엘에스에이, 예, 씨엘에스에이 증권이 좀 강하게 지금 매수세를 강하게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매수세를 좀 강하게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그래서 케이비증권, 한국투자증권, 이제 삼성증권이 이 매수세를 좀 이제 높여가면서, 어, 어떤 기관의 어떤 그런 매수세가 한국투자증권과 케이비증권이 좀 연관이 되어 있고요. 이제 씨엘에스에이가, 어, 최근에 이때쯤에서 강하게 매도를 했어요.
이때쯤에서 강하게 매도를 했는데, 어, 다시 이제, 어, 매수세, 이 매도를 한 만큼 다시 매수세를, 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어, 일단 장 막판에 이렇게 고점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지금 거래량도, 어, 아직, 어, 세 봉 연속 그래도 이전 거래량보다 많은 거래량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일단 원하는 방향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만 천오백 원 요, 요, 요 매물대를 좀 유의미하게 좀 이제 거래량 동반하면서 좀 잡아먹는다면, 어, 내일 실적 발표도 좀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어, 원하는 흐름이 나오는 방향으로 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관심 있게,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은 급락 후에 다시 이제 예, V자 골짜기를 그리면서 반등을 하고 있고요. 예, 지금 코스피도 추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지금 그 수급도 지금 굉장히 좋죠. 예, 오천억 가까운 그 수급이 오늘 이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네, 전체적인 분위기나 이런 부분들 조금 더 보유의 어떤 그런 방향성으로, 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현재 다섯 시 사십 분이고요. 어, 일단 원하는 흐름이 어느 정도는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일단 윗꼬리 없는, 일봉상 윗꼬리 없는 종가가 최고가인, 어, 상태에서 뭐 만, 만 천오백 원까지 가지는 못했지만 만 천사백 원으로 소화를 해주고 있고요. 만 천사백 원으로 이제 종료가 됐고요. 마지막에 이렇게, 예, 물량이 터지면서 이 물량 터진 물량이, 예, 고가를 형성하는 데 쓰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계속 보유 중이고, 이제 내일 실적 발표 때 뭔 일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예, 기대감을 가지고 좀 더 보유를 할 생각이고요. 어, 일단은 예상대로, 어, 기관이 강력하게 받아냈습니다. 예, 그래서 굵직굵직한 매수세가 나오면서 호가창의 흐름이 일단 예상한 대로 나왔고요. 어, 일단 계속해서 수급적으로 매도세가 나온 부분이 오늘 어떠-, 어느 정도 진정세가 됐고, 예, 윗골이 없는, 어, 양봉이 나왔고요. 어, 거래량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어쨌든 어제 거래량을 좀 돌파를 했고요. 예, 그래서 지금 시외에서도 어쨌든 두 호가 정도 더 위로 이렇게, 예, 팔만 천육백 원 정도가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보면서 내일 이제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으로, 어, 내일 실적 발표가 좀 잘 이루어지면, 예, 좀 한 팔만 한 이천 원, 삼천 원대를 좀 다시 한번 회-, 회복해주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스윙 SK하이닉스 스윙 이 일차의 영상은, 어, 여기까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